알아봤습니다. 이렇게 경제성뿐만이 아니라 환경성과 충전 인프라까지 모두 검증되어 이번에는 제가 LPG 외치면 온 손으로 화이팅 한번 크게 외쳐주시죠.
아니고요. 저는 그 서울시에서 연료전지 부분 담당하고 있는 담당 주무관이에요. 우리 그 서울시에서는 다 이런 모델로 가져가서 첫 번째 분산전원 확대해서 서울시 전력 자립률 높이고, 두 번째에 친환경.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 대전에 위치한 바이오프렌즈라는 회사고요. 저희 회사에서 주력으로 하는 제품은 현재 지금 저희가 좀 보여드릴 제품들은 이제 수소 화재.
안녕하십니까.
되어 있지 않아서 일산화탄소가 누출될 수 있는 위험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
연료를 저장하는 탱크, 연료를 차량의 밑에서 펌프라든지 액배관을 옆으로 빼서 안전성을 수소안전, 안전복지, 건강경제 이 세 가지 부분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먼저 자세한 실무적인
분들이 린나이라고 기억하고 계실 텐데 다 알고 계시나요? 감사합니다. 알고 계신 분들은 저희 린나이 보일러예요. <laughs> 보일러 캐리어인데 요 제품처럼 저희 린나이 보일러와 함께 따뜻함을 보여드립니다.
검침이 어려운 곳이나 이제 수검침을 해야 되는 어려움들이 발생을 하다 보니까.